2일 거를 뜯어볼게요. 여러분 진짜 감사해요. 차를 이래 대놓으면 어떡하란 말이에요. 크리스마스 꾸미기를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차별하면서 예쁘죠? 메리 크리스마스! 오늘은 눈 뜨자마자 이 빨래부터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건을 돌릴까? 옷을 돌릴까? 옷을 돌릴게요. 오늘은 검정색 옷들을 돌릴게요. 이거 하고 다 되면은 수건도 돌려야겠어. 빨래 양이 얼마 없어서. 저희 집은 이걸 쓴답니다. 무슨 향이지? 멜로우 선샤인. 스너글 중에서 얘가 향이 제일 오래가고 진한 것 같더라고요. 2차 미션. 침대에 있는 머리카락 없애기. 오늘은 2일이니까 2일 거를 뜯어볼게요. 2일 거는 여기 구석에 어디지? 이렇게 쪼매놓게 있거든요. 이거 한번 뜯어볼게요. 뜯어야 돼. 다른 거 같이. 2일 거. 어? 우와. 와펜? 와펜이라고 해야 되나? 도비 프리! 와펜이 나왔어요. 어쩐지 좀 해놨다 했다. 근데 진짜 귀엽죠? 나중에 가방 같은 데에다 붙여주면 얼마나 귀엽게요. 이런 데 붙이면 좋을 텐데. 이렇게 자석을 이용해서 붙여주었습니다. 도비 프리! 예쁘게 생겼죠, 우리 강아지. 뽀뽀 한 번만 갈길게요. 도망가기 없어요. 뽀뽀 아주 싫어해요. 미안해, 뽀뽀해서. 오늘은 외출을 해서 해야 할 일이 진짜 많은데 한 2시 지나고부터 외출을 하려고요. 왜냐면 2시까지 직장인분들 그 시간이잖아요. 점심시간. 그래서 집에서 할 수 있는 일들을 후딱 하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제 올린 영상이 그 데이식스 티켓팅하는 영상인데 제가 댓글 달면 기분이 째진다고 너무 좋다고 했더니 진짜로 댓글 많이 달아주시는 거예요. 너무 감동스러워서 자고 일어나니까 댓글이 진짜 많은 거예요. 그래서 댓글 달러 갑니다. 대데스 달러 갑니다. 여러분 진짜 감사해요. 제가 어떻게 여러분들에게 아직은 답을 내릴 순 없지만 언젠간 저도 여러분들을 기쁘게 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아침으로 이것을 먹고 싶은데 우유가 똑 떨어졌어요. 근데 제가 먹은 기억이 없거든요. 근데 동생도 안 먹었어. 그럼 내가 먹은 거야. 근데 왜 기억이 없냐 이 말이야. 일단 편의점에 반값 택배도 찾아야 되고 하니까 편의점에 좀 다녀오겠습니다. 장바구니 들고 갈 거예요. 여기에다가 우유랑 반값 택배 온 거 담아서 갔다 와야지. 모르고 빨아버렸는데 고장났을까봐 걱정이네. 언니 편의점 갔다 올게요. 기다리고 있어요, 알았지요? 여기 우리 출입구인데 차를 이래 대놓으면 어떡하란 말이에요. 화가 난다 진짜. 이렇게 돌아가면 되지롱. 눈 봐라, 나 이런 눈 진짜 싫은데 질퍽질퍽한 거 발 잘 젖는 거 알죠? 아, 이제 없다. 눈초밥. 네, 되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커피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콘프로스트 먹을 때는 이렇게 큰 우유를 사는 게 나한텐 이득이다. 우유 조금만, 우유 조금만. 저는 제 방에 항상 이렇게 콘프로스트를 구비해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제 댓글에 저보고 유투루님 닮았다고 하시는 분이 계셨는데 저 그 말 진짜 오래전부터 들었어요. 유투루님. 최근에는 뽀구미님 닮았다고 그러고 약간 결이 다 비슷해. 약간 살짝 눈이 이렇고 약간 귀엽게 생긴 상. 번개장터에 중독된 그녀는 또 무엇을 샀을지 기대가 되지 않으시나요? 제가 번개장터에서 꾸준히 검색하는 검색어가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랏코. 치이카와 랏코를 항상 검색을 하는데요. 보다가 보다가 괜찮은 거 있으면 이렇게 구매를 하는데 이렇게 쪼매날 줄은 몰랐네. 랏코 키링. 진짜 귀엽죠? 근데 나는 이게 한 이만할 줄 알았어요. <laughs> 근데 완전 쪼꼬미네? 진짜 귀엽다, 미친. 뭐야, 내게 와줘서 고마워. 그리고 또 올 게 하나 더 있거든요. 그거 오면 그것도 보여드릴게요. 그거 진짜 귀여워. 이거 진짜 귀엽다. 동생이 지금 뜨개질 하고 있거든요. 얼굴 나오는데 괜찮아요?
가리면 돼.
거지 같아.
야.
제가 오늘 갈 곳이 많은데 너무 귀찮아서 다이소만 가기로 했고요. 저에게 블랙야크 패딩이, 롱패딩이 공짜로 생겼습니다. 이거 요번에 엄마 집 갔다가 가져온 건데 원래 이모 거였거든요. 근데 이모가 엄마 입으라고 줬단 말이죠. 근데 얘가 엄마한테 많이 작아. 공짜로 아무나 주겠다고 하신 거죠. 그때 동생이 아, 엄마 엄마 그냥 언니가 입히자 언니가 입히자 해가지고 저에게도 드디어 튼튼한 롱패딩이 생겼습니다. 사실 집에 노스페이스 패딩도 있고 많고 한데 다 지혜 거였거든요. 근데 나한테 이제 완전 따뜻한 패딩이 생겼다. 2차 빨래 수건 돌리고 다 되는 동안 다녀오겠습니다. 신발이 문제인데요.
장화, 장화.
장화 신고 가라고? 맨발로 장화 신어도 돼?
양말 신어. 양말 갖고.
아, 그냥 신고 가면 되지. 저는 장화 신고 갈게요. 질퍽한 눈 정말 싫으니까.
얘네들을 사갈 거예요. 집을 꾸며줘야 하니까요. 동생이 사오라고 한 실부터 찾고 해보겠습니다. 이거 맞나? 이거 맞겠지? 3개 사오랬어요. 둘, 셋. 동생이 오늘부터 저한테 착하게 해주기로 했거든요. 근데 실 잘못 싸가면 또 싸가지 없게 굴까봐 사진 찍어서 지금 허락을 받고 있습니다. 이거 맞냐고. 이거 귀엽죠? 이거 사갈 거예요. 저희 강아지가 맨날 오줌을 싸잖아요. 그럼 교체용으로 이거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신발도 좀 하나 사고 싶은데 오늘은 크리스마스 꾸미기를 할 거라서 요걸 살 거예요. 일단 제일 먼저 사고 싶은 거 발견했어. 눈에 달아놓으면 너무 귀여울 것 같잖아요? 이거 하나. 저희 집에 강아지가 있기 때문에 강아지 리스 하나. 이런 것도 귀엽다. 집이 크지가 않아서 큰 것들은 놔두지 못하거든요. 그래서 트리 같은 것도 큰 거 못 놔두기 때문에 잘 골라볼게요. 이렇게 한 바가지 사들고 집에 가서 크리스마스 장식을 해볼 겁니다. 동생 앞으로 온 캘린더가 있어서 이것도 한번 챙겨가 볼게요. 누가 보내준 거지? 지혜 눈 감아. 언니가 지혜를 위한 선물을 준비했어. 포장까지 했다.
아니, 우리 그 기증 해놨잖아.
뭔데?
그거 때문에 온 거야. 언니가 주소 변경 안 해서 언니가 거야, 온 거야.
아, 조혈모세포? 제가 오늘 다이소에서 5만 원을 썼는데 5만 원을 왜 썼느냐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동생한테 온 거는 2025년 달력인데 대한적십자사에서 보내준 거예요. 동생이랑 저랑 조혈모세포 기증하고 저는 장기 기증하고 막 이렇게 해서 보내준 것 같은데 저는 주소를 안 바꿔놔가지고 제 건 안 왔나 봐요. 본격적으로 다이소 언박싱! 요런 겨울 실내화를 샀어요. 저는 집에 있을 때 꼭 실내화를 신는 편인데 맨발로 다니는 걸 좀 많이 안 좋아하거든요. 이것보다 예쁜 게 더 많았어요. 근데 다 여기 앞코가 막혀져 있더라고요. 그러면은 너무 답답하고 땀이 많이 나니까 코코야 진정스 그냥 앞코 뚫린 것 중에 요걸로 사왔고요. 그 다음 거는 짱구 발매트 보이시나요? 이거를 왜 샀냐면은 저희 집 강아지가 저희 있을 때는 잘하면서 저희가 외출만 하면 빡치는지 항상 화장실에서 안 싸고 화장실 앞 발매트에서 오줌을 싸서 하루에 한 번씩 그거를 빨래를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근데 발매트가 없으면 또 불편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걸 대용으로 하자 해서 저걸 샀고 동생이 사오라고 시킨 털 3개도 사왔습니다. 이걸로 제 머울 떠주겠대요. 이제는 크리스마스 장식품들을 사온 걸 소개해드릴게요. 사실 집에 수납 공간이 적으니까 크리스마스 용품들을 많이 살 수가 없거든요. 왜냐면 보관을 할 수 없으니까. 그렇다고 또 버릴 수도 없잖아요. 그래서 일단 저렴하고 컴팩트한 걸로 사서 다이소에서 다 주문을 했고요. 집에서 약간 크리스마스 느낌 내고 싶으신 분들은 좀 가성비 있게 내고 싶으신 분들은 다이소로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제가 사온 걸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짠짜잔! 요런 걸 샀어요. 이쁘죠? 얘 이름은 크리스마스 행잉 트리. 종소리도 조금 나는데 이거를 어딘가에 달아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서
요걸 하나 사봤고요. 솔직히 어디 달아야 될지 모르겠는데 너무 예뻐서 그냥 사왔어요. 그 다음에 제일 보자마자 제일 마음에 들었던 거 요거 보이시나요? 제 방문 앞에다가 달아두려고 샀어요. 진짜 귀엽죠? 코코 진짜 귀엽지? 냄새 맡아봐. 아, 이런 거 나 만들어보고 싶다. 가격은 3,000원. 그리고 제 방만 달 순 없잖아요. 그래서 하나를 더 샀죠. 동생 거. 동생 방에 달 것도 샀는데 진짜 귀여워.
어.
이거는 동생 방에 개가 항상 있으니까 동생 방에 다는 것.
덕구야, 덕구?
이건 내 방에 다는 거.
귀여워.
그리고 이거는 크리스마스 때 혹시 쓸 수 있으면 쓰려고 산타 할아버지 분장하는 거 샀고요. 요걸 샀어요. 저희 집에는 트리나 이런 걸 둘 데가 거의 없단 말이죠. 그래서 쪼매난 장식품으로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내야 하기 때문에 TV 다이에 두려고 산 요런 목재 인테리어 장식 세트를. 얘는 얼마야? 얘 2,000원. 와, 진짜 가성비 쩐다. 그리고 산 거. 요거는 garland, Merry Christmas garland인데 이거를 이쪽 편에 달거나 아니면 창문 쪽에 달거나. 저 크리스마스만 달면은 조금 심심해 보일 수 있어서 귀여운 garland를 하나 더 샀거든요. 막 여기에 막 이런 것도 있고 진짜 귀엽지?
존나 귀엽다.
진짜 쿠키도 있고 해서 같이 달라고 이런 크리스마스 garland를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요것도 샀어요. LED 전구.
아, 왜 그런 색깔로 사왔어?
이것밖에 없어. 이거는 오너먼트인데 뭔가 예쁘게 생긴 거예요. 요것도 그냥 TV 다이나 방에 해두면 귀여울 것 같아가지고 그냥 장식용으로 하나 사와봤습니다. 요것도 리스. 요거는 어디 달라고 살게요? 맞춰보세요, 제시.
현관문.
맞습니다. 현관문에 달라고 구매를 했습니다. <laughs> 마지막으로 살까 말까 고민했던 산타클로스 할아버지의 인형. 지혜랑 제 방에 각각 하나씩 놔두려고요. 왜냐면 크리스마스 선물 받고 싶으니까. 그러니까 막 그런 선물 말고 있잖아요. 눈에 보이지 않는 무형적인 선물을 <laughs> 뭐 예를 들어 유튜브가 대박이 난다던가 그런 선물을 받고 싶어서 크리스마스 할아버지를 사왔습니다. 이렇게 5만원으로 제가 오늘 크리스마스 꾸미기를 해보겠습니다. Let's go! 저는 이제 본격적으로 크리스마스 꾸미기를 해보겠습니다. 그 전에 준비물이 좀 필요하거든요. 저거를 거의 다 달아야 되는 건데 달 게 없잖아요. 제가 전에 쿠팡에서 산 접착식 후크걸이가 있거든요. 요거를 이용해서 크리스마스 리스들을 달아줄 겁니다. 저기는 이미 뭐가 있잖아요. 여기에다가 그냥 달면 될 것 같아요. 물고기야, 잠시만 널 위에 덮을게. 현관에 달려고 사온 크리스마스 리스. 딴딴따다. Made in China 빼자. 딴딴따다. 딴딴따다. 진짜 이거 하나만 달아도 크리스마스 같죠? 완전 크리스마스 같아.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일단 얘네들 작은 소품들. 얘네들은 그냥 여기 위에다가 올려줄 거예요. <laughs> 포인트 되고 좋지 않나요? 저렴한 티 나긴 하지만. 그리고 얘도 있잖아요. 얘도 이렇게 달아줄 거야. 제일 중요한 이 방에 거는 리스를 달아야 되잖아요. 일단 동생 방 먼저 달아볼게요. 근데 동생 방이니까 동생에게 위치를 물어볼게요. 야, 어느 정도 위치였으면 좋겠는데 이 리스 이 정도 위치에다 붙여줄까?
아, 중간 딱 맞춰서.
동생이 옛날 드라마 사랑이 뭐길래 보는데 저거 대사 들으면 들을수록 개빡치거든요. 얘야 귀여워요?
완전 귀여워.
보여드릴게요. 짜잔! 동생 방문 리스. 멍멍멍! 멍멍멍! 나라는 사람 만들래. <laughs> 그리고 제 동생이 붙여놓은 개수8호 포스터. 왜 이딴 걸 내 방에 붙였는지 이해를 못하겠지만 돌려주겠습니다. 제 방 리스를 달아줄 거예요. <gasps> 진짜 너무 귀엽죠? 동생 거보다 훨씬 귀여워. 아, 자꾸 자기 지금 뜨게 하고 있는 모자 예쁘다고 자랑해요. Oh my god. 여기는 저의 방문입니다. 저의 방문을 두드릴 땐 지혜야 토끼기 때문에 끼끼끼. <laughs> 2,000원짜리 5,000원짜리 리스 하나로.
아, 똥 냄새. 아, 쌍먹겠구나.
아, 이야기 좀 하지 말라고.
저는 이것 때문에 안 예쁘다, 맞지?
아, 지금 뭔가 이상해서 지금 다시 좀 생각해봐야 될 것 같아. 봐봐. 진짜 그냥 어정쩡하다니까. 야, 이거 좀 치워봐라, 일단. 어정쩡하다니까. 아, 예쁘다. <laughs> 진짜 예쁘다. 여러분, 진짜 예쁘지 않나요? 이것만으로도 크리스마스 완성. 귀엽다, 귀엽다. 그리고 옛날에 우리 어렸을 때 유행했던 크리스마스 꾸미는 방법 하나 알려줄까? 내 애기 때 엄마 아빠가 크리스마스 때 되면 맨날 해줬던 거거든.
혹시 다른 집에서 자랐나, 우리? 아, 정답!
뭐?
성당에서 그 소나무인?
아니다. 니 태어나고 살기가 빡빡해졌잖아, IMF 와서. 이거 있잖아. 전구를 집 이렇게 전체에다가
해줬었다고?
해. 방.
태어나서 집에서 그걸 본 적이 없는데.
니 기억이 없을 수도 있고
이렇게 차별하면서 키웠어.
IMF baby라서 모를 수도 있어. 한번 해볼까? 해볼까? 막 해볼까? 일단 내가 가져올 건데 테이프만 좀 네가 해줄 수 있어?
나 바빠요.
지금 내가 내 기분만 좋자고 이래? 같이 좋자고 이러는 거잖아. 아직 완전 어둡진 않지만 저희가 단 LED 조명등을 보여드릴게요. 진짜 우리 완전 어렸을 때 색깔 아니에요? 우리 어렸을 때 이런 색깔이었잖아. 지금은 한 가지 색이지만. 요거는 친구가 준 금전수인데 금전수 트리가 되었어요. 고마워 금전수 트리. 아, 지혜야 진짜 일로 와봐. 완전 크리스마스 같지? 아, 누구한테 이런 거 이벤트 해주고 싶은데. 호호호호. 할머니처럼. 할머니.
그럼 오늘 꾸민 걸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렇게 크리스마스 garland LED 조명 해놓고 옷에 크리스마스 포인트를 뒀어요. 에어컨 밑에 이거 달아놨고 현관에는 이걸 달아놨습니다. 동생 방에는 강아지 리스, 제 방에는 토끼 리스 이렇게까지 해놨죠. 이 소파에서 앉아서 보면은 여기 보이시죠? 여기 포인트랑 여기 포인트.
저는 이렇게 산타 할아버지로 변장을 했습니다. 너무 귀엽지 않나요? 할아버지도 귀여울 수 있다. 호호호. 이걸로 이벤트를 하면 참 좋을 텐데 누구에게 크리스마스 이벤트를 해드려야 하나? 오늘 할아버지의 크리스마스 선물이 그것이네. 그 전에 빨간 꽃 사슴을 구해야 하네. 빨간 꽃 사슴은 유지. 아, 한 마리 있긴 하네. 그 한 마리와 함께 내가 찾아가도록 하겠네. 호호호호. 메리 크리스마스!